대단원 마무리 칠십 번 문제고요. 여러분 정말 일 단원까지 푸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네, 칠십 번 문제 마지막 문제예요. 그래서 마지막까지 조금 힘내봅시다. 화이팅! 자, A의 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맞죠? 우리 정수 부분, 소수 부분인데 우리가 구해야 할 거는 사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문제예요, 여러분. 그쵸? 자, 정수 부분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는지만 먼저 확인을 해보자. 루트 삼이라는 값은 누구하고 누구하고 루트 일보다는 큰 값이고 루트 사보다는 어떤, 어떤 값이에요? 작은 값이에요. 얘는 일이죠. 얘는 이죠. 그렇다라는 거는 루트 삼이라는 거는 일 점 몇몇몇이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정수 부분 한번 보면 사에서 루트 삼을 뺀 거의 정수 부분이래, 얘들아. 그럼 루트 삼이라는 값은 어떻게 돼요? 일 점 몇몇몇이었어요. 얘가 일 점 몇몇몇이라는 값이에요. 그러면 사에서 일 점 몇몇몇 빼면 뭐가 돼? 이 점 몇몇몇 돼요. 맞죠? 그래서 정수 부분은 누가 된다? 이가 된다. 그래서 A는 누가 돼요? 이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자, 소수 부분. 소수 부분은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어요? 소수 부분이라는 거는 누구에서? 무리수에서 누굴 빼면 되는 거예요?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은 어메, 정수 부분을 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 한번 빼볼까요? 무리수가 어떤 수였죠? 사 빼기 루트 삼이었죠? 사 빼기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인 이를 뺄게요. 자, 그래서 소수 부분 뭐가 됩니까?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 에이 마이너스 비분의 일을 구하래. 그럼 A는 뭐였어? 이였어요. 그러면 우리 이 에이 마이너스 비부터 먼저 구해보자고요. 그럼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. 자, 계산. 그러면 사. 저희 분배하시면 뭐예요? 마이너스 이. 또 분배하시면 뭐예요? 플러스 루트 삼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돼요. 이게 답이 아니죠, 여러분. 우리 뭐 해야 돼요? 이 에이 마이너스 비분의 일을 구해야 돼. 그럼 결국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을 구하라는 소리하고 똑같은 거예요, 여러분. 그쵸? 그럼 여기다가 누구 곱해? 이 마이너스 루트 삼. 얘도 누구 곱해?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이렇게 곱해주세요. 그럼 뭐가 돼요?
사 빼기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되겠죠. 따라서 답은 무엇이 된다? 얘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답 헷갈리지 않게 이쁘게 적어주세요. 칠십 번 일 단원 마무리합니다.